안녕하십니까. 8월 15일 생명교회 새벽예배 시작합니다. 찬송가 379장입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녁 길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에 교만하여 대로 고집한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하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항상 준령 만날 때에 도우소서. 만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사도신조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잠언 30장 24절에서 28절입니다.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 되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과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 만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기도합니다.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들을 통해 인생의 지혜를 얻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내게 무엇을 말합니까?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습니다. 땅에 보잘것없는 것으로 여길 수 있으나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습니다. 힘이 없는 종류지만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개미는 부지런하여 겨울에 먹을 양식을 여름에 준비합니다. 부지런하고 미리 준비하는 지혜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약한 종류지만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과 사반은 아마도 시리아 바위 너구리일 것으로 학자들 대부분은 이해합니다. 바위 너구리는 바위 틈에 거주하면서 군집을 이루고 살고 위험이 감지되면 바위 틈에 숨습니다. 이런 사반을 통해 어떻게 생명을 지킬 것인가란 질문에 우리 각자는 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피할 바위는 최종적으로 그리고 결국에 하나님이십니다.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지도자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메뚜기는 질서정연하게 무리지어 날아갑니다. 우리들의 삶에 이런 단결과 질서정연함이 필요합니다. 손에 잡힐 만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입니다. 도마뱀은 독이 없고 강한 이도 없지만 이것 때문에 왕궁에 거처를 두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독이 있고 강한 이가 있어 사람들에게 위해를 가한다며 그것을 그냥 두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도마뱀은 용기, 성실과 근면, 민첩함 등 장점을 가지고 있어 왕궁에 거하듯이 인생도 그렇게 살아 존엄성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개미처럼 부지런하고 미리 양식을 준비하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56장입니다. 나의 죄 모두 지신 주님, 십자가 모진 그 고통을 묵묵히 참고 당하셨네. 그 은혜 어찌 보답할까. 유낙한 죄는 내가 짓고 고통은 주가 당했으니 나 어찌 검에 고개 들고 주 얼굴 뵐 수 있으리까. 눈물로 주께 아뢰입니다. 그 피로 이 몸 씻었으니 충성된 종이 되게 하사 주 위에 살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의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기도. 개미에게 지혜를 배워 부지런하고 준비하는 인생이게 하소서. 사반을 통해 생명을 지킬 지혜를 주소서. 피할 바위는 하나님이십니다. 메뚜기를 보고 단결과 질서 정연함을 주소서. 도마뱀의 용기와 성실과 근면 그리고 민첩함을 본받아 존엄한 인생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오늘 하루도 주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